왜곡도 적고 괜찮네 이 렌즈. 준식이 형 거, 준식이 형 거보다 낫다 이거.
살 진짜 많이 빠지셨어요.
나도 뺐어.
저 삼십 킬로그램 감량 몇 번 뺐어요.
형, 나 너 보고 살 빠져 뺐는 거야. 아, 재훈도 뺐는데. 아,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어디 있었냐면 어, 합동역. 어. 지금 두 팀으로 나눌 건데 지금 원래 하려고 했는데 밤밤은 그냥 편하게 지난번 컨셉이랑 거의 흡사하게 해가지고 다양한 연출로 해서 자유로운 느낌으로 하면서 이제 여자들한테 좀 찌쩍된 예, 예, 그런 거고 버스테이 킬러는 미친 성격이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남
재밌게 놀고 떠드는데 혼자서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전형적인
그냥 평소 모습 말하면 평소 모습 말하면 저 혼자 있는 게 좋긴 해야지.
어.
놀다 갑자기 회의감이 들어서 이래.
오십칠. 아니 나 지금 육십칠이거든. 나 육십사까지 뺐어.
근데 다시 찌신 거예요?
그때 내기를 육십오 킬로그램로 했어. 열두 명이랑 내기를 했거든. 나 육십칠. 육십칠.
예, 너무 재밌어요.
저희도 계속 웃고 있어요. 그 장면만 나오면. 저희 첫 방송은 금요일, 내일은 음원.
한번 저것도 한번 테스트해봐. 이쪽 카메라.
예.
가방을 일단 저기 차에다 놔. 앞으로 보고서 뒤를.
예.
괜찮아?
괜찮아요.
자,
나, 그, 내가 얘가 전체 전체로 가고 제가 그 립싱크 하는 애 개, 개인으로 갈 테니까 그 아까 말한 것처럼 본인 거 들어가기 전에 약간 표시 좀 잠깐 줘.
들리지? 예. 예. 예, 그렇게 가는 거야.
약간 소리를 질러야지 아마 그 부분만.
나 걸어갈 때 너무 안
이 음악에 맞춰서 그러니까 그 부분에 걔한테 맞춰 내가 나 개인 시작 가니까 나머지 그대로 자연스럽게 하고.
스톱! 여기서. 여기서 그냥 서서.
어, 왜 이렇게
야, 일로 돌아. 네가 돌아. 카메라. 카메라에 포인트 한번 주고 뒤로 다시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다섯 명에서 타이밍 안 맞아도 상관없어.
타이밍 맞춰야 돼. 어느 정도. 돌아! 뭔가 저거.
예.
예, 뒤로 돌아올 수 있게. 거기도 클럽이나 이런 데 들어가.
왜 이렇게 길어 보이죠?
아, 그래?
쉬어.
삼십 킬로미터. 저희 비슷한 체중이었어요.
둘의 우정이 변치 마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게 마지막 모습이라는 거.
많은 외국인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군요. 그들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두 명 가죠? 한 명 더 데리고 와요. 누굴 데리고 올까요?
아니면 여기서 두 명 따, 아까 한 명은 안 딴다고 그랬죠, 아예.
응.
그 복장 안 따고.
예, 예.
그럼 두 명을 여기서 아예 같이 따고 밴을 아예 같이 이동하는 건 어때요?
예.
명동으로?
그것은 안 될 일입니다. <laughs> 전 지금 이태원에 있습니다.
그 지난번에 되게 고됐다는 느낌 들었거든요? 그냥 오늘은 그냥 노는 것 같아요. 본인도 그러세요? 아니면?
아, 나 상당히 고됐어, 진짜.
아, 고돼요?
아, 왜냐면 아까 막 클럽 한다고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막 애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해야 되는데 갑자기 비는 막 쏟아지지.
아, 먹었어요. 그냥, 아, 비 오네? <laughs> 이러면서.